아, 그 카메라 보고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너 무릎이 지금 까졌어, 그래서.
넘어져서?
어.
지금 얼마나 다쳤는지 몰라. 아, 다쳤는데 아직. 네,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이경준이고요. 축구학개론 B팀에서 축구 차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해외 영업 직무로 지금 1년 차? 아, 1년 지나서 2년 차 일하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나정현이고요. 지금 식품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생이 사실은 엘리트 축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5살 때부터 동생이 축구를 선수로 활동을 해서 저희 집안이 다 축구에 관심이 많고 저만 축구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항상 좀 소외를 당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이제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한 2년 전부터 성남FC에 엄청 빠져서 맨날 축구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내 지인들과 좀 어울리려면 나도 축구에 대해 관심을 좀 가져봐야겠다. 직접 축구를 한번 배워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축구 정말 관심도 없었는데요. 남자친구가 취미도 축구고 하는 일도 축구 관련이라 따라다니다 보니까 K리그도 많이 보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축구학개론이라는 게 있다고 남자친구 한번 들어보라는 게 어떻겠냐고 해가지고 좀 제가 직접 공을 차다 보면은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일단 저는 가족여행은 축구 경기하는 곳 외에는 거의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동생이 전지훈련 가거나 아니면 여름이나 겨울에 이제 전국에 있는 각 지역에서 대회를 하게 되면 여행을 다 그런 지역으로 많이 갔었고요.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하루 종일 거의 성남FC 얘기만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는 되게 다양한 대화를 하던 사이였는데 축구의 8할 이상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친구와 조금 더 의사소통하고 교감하고 싶은 마음에 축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게 그렇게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해요. 저도 따라다니면서 보면서 이거 재밌구나라고 느끼기까지 진짜 몇 년이 걸렸거든요. 이래서 보는 건가 싶더라고요. 진짜 저렇게 열심히 뛰는 거 보고 골 넣고 응원하는 분위기도 좋고 하니까 그래서 푹 빠지나 보다 했어요. 사실 주변에서 그렇게 말을 하긴 해요. 너 세뇌된 거다.
좀 어려운 질문이기는 한데 열정적인 스포츠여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팀원들과 45분 그리고 90분 풀타임 경기를 뛰면서 서로 호흡을 맞추고 응원해주고 격려하면서 그 시간을 이끌어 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열정적이고 에너제틱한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점에서 제 지인들이 좋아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가장 크게는 눈빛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좋아하는 걸 보고 내가 집중하는 걸 바라보고 있을 때는 진짜 눈이 반짝반짝 빛난다는 말이 굉장히 식상한 말이기도 하지만 그 말만큼 딱 어울리는 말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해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좀 크긴 했어요. 어차피 남자친구는 아무리 해도 축구랑 떼놓을 수 없으니까 그러면은 내가 조금 관심을 갖고 뭐가 좋은지 직접 뛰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커서 신청한 것도 있고, 이제 계속 하라 하라 하니까 그 잔소리 듣기 싫어서 오기로 신청한 것도 있어요. 이거 한번 하면은 이제 하란 소리 안 하겠지 하는 생각도 있긴 했어요.
왜 8명인데?
몸 아프신 분 있을까요? 없죠. 자, 오늘은 저희 이제 세 번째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슛 해볼 건데 처음에는 인사이드 슛 할 거예요. 인사이드로 정확히 골대로 밀어넣어서 득점하는. 저번 주에 우리 인사이드 패스 했잖아요.
네.
그거 이제 배운 걸 이용해서 득점할 수 있는 인사이드 슛 연습할 거고, 이번 주도 기대하겠습니다.
재밌게 재밌게 재밌게.
<laughs> 자, 주장 있죠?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자, 저희 저기 노란색
됐어, 됐어. 우리 저기 저 중간에 놓으면 돼. 아, 지금 우리 이겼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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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발바닥으로 잘 잡아놓고, 자, 잡고 뒤로 가서 패스하는 슛을 하는 게 아니라 잡고 그 상태로 바로 나가면서, 알겠죠?
에이, 인사이드 잡아놓고 골대 보고 인사이드 잡아놓고.
아, 지금 가운데로는 잘 가고 있는데 좀 신발을 조절해 보세요.
보고.
오,
오늘 발바닥으로 잡아서 슈팅 때리는 거랑 저 지금 양 팀이 아주 팽팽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분 하시는 거 보면서 아, 나는 글렀다. <laughs> 왜 나만 안 되지 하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저는 사실 이것 때문에 요새 조금 운동을 시작했는데 오히려 체력을 더 깎아 포션이 점점 떨어지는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뒤에 경기할 텐데 좀 걱정이 많습니다.
정리!
네, 남은 3주도 열심히 하고 또 몸 관리 잘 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다 나오세요.
너무 힘듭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